Stradivari Cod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의 바이올린 세계를 다루는 Podcast입니다. 오늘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분야에 들어갑니다. 작업대와 세계 무대 사이 어딘가에 위치한 그것은 단순히 목재와 도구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태도, 필적, 보이는 것 속에 숨겨진 보이지 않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좋은 악기를 지속적인 작품으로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아마 답은 어떻게가 아니라 왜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상상해보세요. 당신이 바이올린을 손에 쥐고 있다고. 광택이 따뜻한 붉은 빛을 발하고 목재는 살아 움직이며 당신의 손가락 아래에서 숨 쉬는 듯합니다. 그리고 활을 잡기 전에 이미 느낍니다. 이것은 평범한 악기가 아닙니다. 여기에는 더 많은 것이 담겨 있습니다. 단순한 수공예 이상, 단순한 기술 이상. 그런데 무엇이 단순한 수공예와 진정한 명인 바이올린을 구별하는 차이를 만드나요? 바이올린 제작은 단순한 전통 수공예일까요? 아니면 어쩌면 예술일까요? 물론 모든 것은 수공예 기술로 시작됩니다. 바이올린은 우연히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목재 종류, 음향 특성, 가장 섬세한 치수와 비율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모든 단계는 최고의 정밀도를 요구합니다. 상판의 대략적인 절단부터 나중에 음에 영향을 미치는 매우 얇은 레커칠까지. 좋은 바이올린은 잘 작동하고 깨끗한 소리를 내며 연주하기 쾌적합니다. 그것은 목적을 달성하며 그리고 그것도 일종의 성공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절반에 불과합니다. 왜냐하면 멈춰서게 하는 바이올린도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선, 모든 곡선, 모든 굴곡이 조용한 언어를 말하는 곳입니다. 모서리들은 단순히 깔끔하게 다듬어진 것이 아니라 그것들은 태도를 가지고 있으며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F-hole, 이 전형적인 바이올린의 음향 구멍은 잘라낸 것처럼 보이지 않고 그림처럼 보입니다. 전체 형태는 거의 조각품을 연상시키며 모든 곡선이 의도적으로 선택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수공예는 그 틀을 벗어나 예술이 되기 시작합니다. Stradivari 또는 과르네리의 악기를 보면 바로 알 수 있다. 이것은 단순히 잘 만들어졌다는 것이 아니다. 이것은 표현이다. 하나의 스타일이다. 독특하고 알아볼 수 있는 무언가다. 이 바이올린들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준다. 소리뿐만 아니라 형태를 통해서도. 그들의 형상 언어는 너무 명확해서 때로는 라벨 없이도 인식될 정도다. 마치 제작자의 정신이 계속 살아 숨쉬는 것 같으며 나선형의 선, 브리지의 활기, 곡선의 조화 속에서 느껴진다. 무엇이 그것을 특별하게 만드는가? 아마도 형태와 기능을 결합하는 능력일 것이다. 뛰어난 바이올린은 단순히 아름다운 것 이상이다. 그것은 또한 비범하게 울린다.
하지만 그것이 기능에도 불구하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바로 그 때문에 아름다운 것이다. 형태는 음색이다. 그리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 이것이 진정한 예술이다. 소리의 본체가 단순히 계산된 것이 아니라 디자인된 경우, 기술적 완벽함이 심미적 표현과 결합될 때. 이러한 악기는 우연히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시간과 헌신, 그리고 무엇보다도 비전이 필요합니다. 바이올린 제작자는 목재를 단순한 원자재 이상으로 봅니다. 그는 그것이 무엇이 될 수 있을지 상상합니다. 그는 긴장과 평온, 우아함과 힘 사이의 균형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순수한 수공예와 예술 작품을 구별하는 점입니다. 수공예는 숙련에 관한 것이고 예술은 그 한계를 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물론 간단한 바이올린도 좋은 소리를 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목적을 충족시키며 아마도 견고하게 만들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명장 바이올린은 기억에 남습니다. 그것은 감동을 줍니다. 귀뿐만 아니라 눈과 때로는 마음까지도. 내부에 질서가 있으며 거의 수학적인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명력과 개성을 가득 품고 있습니다. 두 명의 명장 바이올린도 같지 않으며 모두 조용한 서명을 품고 있는데 이 서명은 수공예를 넘어서는 손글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바이올린 제작은 둘 다입니다. 수공예이자 예술입니다. 기술, 전통, 측정 가능한 능력으로 시작합니다. 그러나 최상의 경우 그것은 더 큰 무언가로 발전합니다. 소리로 변한 아이디어의 한 조각입니다. 그 자체로 표현이 되는 도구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것이 최고의 바이올린을 특별하게 만드는 바로 그 이유일 것입니다. 수공예가 어디서 끝나고 예술이 어디서 시작되는지 모른다는 것, Stradivari Code에 계속 머무르며 정밀함이 시와 만나는 지점을 찾는 우리의 여정을 함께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시 Stradivari Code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Podcast를 구독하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며 이 매혹적인 현악기 세계로의 음향 여행을 계속 함께하세요. 관심을 유지하세요. 우리가 들려드리겠습니다.